상대 뒷면 수비 세트 turn end. 제 턴 드로우. 일단 드래곤 자극의 선율 발동해서 하얀 영역 묘지로 보내고 증식의 지. 자, 전 우라라 발동하겠습니다. 막아. 이걸로 막아서 저는 푸른 눈의 백룡과 푸른 눈의 아백룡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필드에 푸른 눈의 백룡 보여주는 것으로 푸른 눈의 아백룡 소환하고요. 자, 저는 패에서 드래곤의 독재자 효과 발동, 덱에서 푸른 눈의 백룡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드래곤 독재자의 수비 표시로 소환하겠습니다. 그리고 효과 발동해서 패에 있는 푸른 눈의 백룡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있는 푸른 눈의 백룡을 소환하겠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아백룡 효과 발동해서 세트된 카드 파괴하겠습니다. 파괴했기 때문에 저는 패에 있는 푸른의 제트 드래곤 소환하고요. 그리고 파누의 현사 효과 발동, 필드에 있는 드래곤의 독재자 묘지로 보내고 저는 덱에서 푸른의 백룡 소환하겠습니다. 자, 배틀. 푸른의 제트 드래곤으로 공격. 자, 나머지 두 명의 푸른눈의 백룡으로 공격해서 끝을 냅니다. 자, 이것이 푸른의 백룡 one turn kill deck이다. 야, 운이 좋았어. <laughs>